안 해도 되겠죠? 이 정도면 안 해도 돼. 이게 다 백이에요. 안 해도 되잖아. 근데 꼬마돌, 예, 꼬마돌 이렇게 있고. 아, 백이 왜 많냐? 제가 방송을 생방을 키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질문이 있죠. 이로치 몇 마리예요? 백 퍼센트 몇 마리예요? 전설 몇 마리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거부터 보죠, 여러분. 뭐 친구는 이백 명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방송 키면은 친구 추가되나요? 질문 많은데, 예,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립니다. 안 됩니다. 더 이상 친구를 못 받아요. 이백 명 풀이야. 못 받아요. 어, 최근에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 정보들 보이는 게 조금 달라졌어요. 가볍게 하나씩 볼게요. 일단 걸음걸이 아시겠지만 저는 어, 걷기 기계나 디핏 이런 걸 쓰진 않아요. 그냥 순수하게 걸어다니거나 뭐 버스를 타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기타 등등. 잡은 몬수는 이제 십팔만 팔천. 일단은 체육관 위치부터 대부분이 서울 거죠. 예. 서울, 일산, 뭐 수원. 와, 딱 봐도 서면이네. 여기가 서면입니다. 예. 포고의 성지죠. 여기가 서면일 수밖에 없어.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븐이 참 많다. 그죠? 금장은 음, 뭐 별로 없어요. 저 체육관을 잘 안 해요. 예, 서른 개도 안 됩니다. 스물아홉 개. 되게 적어요. 메달 보시면은 예, 이천십칠 년 팔월에 이벤트 참여해서 예, 받아왔던 피카츄 메달. 요거는 국내에 가지신 분이 지금 유튜브 하시는 분은 나들님밖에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리고 어, 뭐 우리나라에서 했었던 이벤트 배지는 뭐 다 있고요. 사파리존, 예, 뭐 얼마 전에 했었죠. 작년에. 예, 레지 기가스. 예, 진화는 만 이천 번, 알부아는 만 팔백 개, 스탑은 십일만 육천 번 정도, 거대한 잉어킹은 사백칠십구, 반바지 꼬마 삼백육십이, 피카츄 이천구백오십. 안농은 다 있어요. 아마 안농 메달은 따신 분이 아마 저밖에 없을걸요. 국내에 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아마 저밖에 없을 거. 이거 다가 다 모든 도감 완성하신 분 아마 없을 거예요. 그리고 성도 뭐 raid는 전설 raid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삼천육백 번. 어, 열매 준 거 오만 삼천 번. 체육관 방어시간 이만 오천. 네, 뭐 다른 거 넘어가고 리서치 팔천칠백 번. 이것도 별로 안 했죠. 베스트 프렌드가 백이십사. 예, pokemon 교환 오천 번. 교환도 잘 안 해요 사실. 뭐 이벤트 있을 때나 좀 하고 평상시에 오늘 특교 안 했다. 열두 시 넘었나? 아, 이거 아직 안 넘었네. 예, 슈퍼리그 육백육십사 이긴 숫자예요. 하이퍼 오백사, 마스터 이백팔십 요 정도 했고요. 그리고 로켓단은 천 번 정도? 천백이십팔. 일반 raid 칠백십오. 예, 그렇게 많이 안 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스냅샷도 예, 로켓단 비주기 네 번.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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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 하나씩 알아볼게요. 일단은 전설부터 볼까요? 번호 순으로 볼게요. 사백십 마리 정도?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프리저 파이어 뭐 이런 식으로. 예.
썬더도 있고, 뮤츠 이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뮤츠가 좀 많죠. 이게 다 교환하려고 가지고 있는 건데, 네, 아머드 뮤츠 이만큼 있고, 그리고 라이코들 왜 여섯 마리 안 했어요? 개체가 나머지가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엔테이도 많이 했죠. 엔테이도 많이 했고, 스이쿤 백일호치 하나, 백 하나, 풀. 루기아는 고개체가 나온 게 없어서 풀강을 안 했어요. 칠색조는 고개체가 나왔는데 안 했어요. <laughs> 그냥 하기가 싫었어. <laughs> 그리고 레지락 이렇게 나왔고, 레지아이스. 레지아이스도 백이라 풀강한 거 있고, 백 나오면 풀강 하는데 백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얼마 전에 연구연구 리서치님이랑 교환해가지고 백 떠가지고 요거는 풀강해서 하이퍼리그에 잘 쓰고 있죠. 백 하나, 구판 하나 풀강이 되어 있어요. 뭐 그렇고, 제가 하려고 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거든요. 가이오가든 그란돈이든 뭐 아시겠지만 모래가 부족하진 않아요. 그냥 해도 되는데 싫어요. <laughs> 나중에 얘가 전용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올 풀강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뭐 raid를 제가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소수 계정으로 하면 필요하겠는데, 그게 아니면은 굳이 다 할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서 때 되면 또 하지 뭐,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레쿠자들 나오고요. 레쿠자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예, 유크시 요렇게. 유크시 하나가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요거는 야생에서 잡은 거예요. 예, 디아루가 아마 곧 마스터리그, 고배틀리그, 마스터리그로 넘어갈 테니까 디아루가 쓰시는 분들이 많아질 거예요. 히드런들이 좀 있는데 히드런이 아쉽게 고개체가 안 나왔어요. 레지기가스는 네 마리 있고, 기라티나 백도 타입별로 하나씩 있는 상황이고, 폼별로 하나씩. 크레세리아, 코바르온, 테라키온이 운이 되게 좋았죠. 수원 갔다가 생방하면서 백이 세 마리나 나와가지고 저, 저 계속 나오니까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하나 나온 걸로도 너무 감지덕지인데, 그래서 이게 보시면 다 같은 날이에요. 경기도 용인시라고 나왔는데 실제로는 수원에서 했고, 십이월 사일 생방하면서 잡은 거예요. 그리고 또 나왔죠? 헐? 백이 또 나왔어. 하나가 씨피가 낮아서 날부가 끝나고 백이 나왔거든. 어쨌든 요거 하나랑 위에 둘 해가지고 백이 세 마리가 하루에 다 같이 나왔어요. 네, 요렇게. 그리고 비리디온 토네로스. 토네로스도 백이 나왔어요. 영상은 찍어놨는데 공개를 안 했어요. 뭐 딱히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으실 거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색이 다른. 그래서 이로치가 몇 마리 있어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은데, 이거는 제가 일단은 숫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로치는 육백구십칠이에요. 버린 것도 꽤 많은데 아직도 많아요. 육구칠인데 이거는 제가 다른 걸로 보여드릴게요. 체크를 좀 해볼게요. 릭덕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예. 일단은 이상해 씨 있죠? 이상해 풀 있죠? 꼬부기가 있는데 꼬부기가 예전에 커뮤를 했었어요. 이 년 전에. 커뮤했을 때 선글라스 꼬부기가 나왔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전 선글라스도 하나씩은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음, 캐터핀 그냥 하나 있어요. 그리고 아보 없고요. 피카츄 있고, 피카츄도 이게 종류가 되게 많아요. 산타모자 피카츄 있고요. 꽃갈모자 피카츄 있고, 힙스터 힙스터 하나 있고, 모자 쓴 거 요거 요거 피카츄 하나 있고요. 지우 모자 피카츄 있고, 일반 라이츄 있고요. 알로라 모래두지 있고, 얘는 다 없어요. 피추는 이따 나올 거니까 한번 찍어 놓을게요. 일반 피추는 나왔거든요. 그리고 니드런 시리즈는 다 있고, 주벳 하나 있고, 알로라 식스 뚜벅초 요거는 다 있어요. 디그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있고, 망키 있고, 가디 있고, 발챙이, 예, 다 있습니다. 여기까지. 알통몬이랑 괴력몬만 있고 <laughs> 가운데 근육몬 없고요. 꼬마돌이랑 딱구리는 있는데 얘도 대구리가 빠졌어요. 포니타 다 있고, 알코일, 아, 이거, 이거 얘기하면 길죠? 파울이 있고, 예, 요거 하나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고스, 고스트, 팬텀, 요것도 둥지 파밍 엄청나게 많이 갔죠? 예, 롱스톤 강철톤 있으니까 그냥 한 번에 체크할게요. 슬리프, 슬리퍼 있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교환받았어요. 그래서 킹크랩만 하나 있는 상태고, 알로라 나시는 오늘도 raid 했는데 안 나왔어요. 보이면 한다 인데 안 나오고, 알로라 텅구리도 보이면 한다는데 안 나오고 있고, 이번에 네룸이랑 네룸벨트 나왔죠. 하나씩 갖고 있고, 이렇게 있고, 뿔카노, 예, 당연히 다 만들었으니까 있고, 핑복 쪽은 완전 전멸, 아무것도 안 나왔고, 지역한정 캔크 안 나왔고, 소드라, 소드라 있는데 시드라가 비었네? 시드라 왜 없지? 그 다음이 지역한정인데 이 흉내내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만 알에서 나오는 애라 마임맨은 알에서 나왔으니까 있고, 스라크, 핫삼 있고, 아, 여기 마급인데 마급이가 있거든요. 이따가 보실 거예요. 마급이, 마그마, 마그마보는 다 있고, 후사이저 있고, 예, 잉어킹 있고, 갸라도스 있고, 라프라스 있죠. 그리고 이브이즈인데 일단은 다 체크할게요. 여기까지는 다 있어요. 다 있는데 문제가 있어. 꽃장식을 한 애들이 이게 또 이로치가 있네? 근데 얘네는 제가 하나도, 한 마리도 나온 적이 없어요. 패스. 그리고 암나이트, 암스타, 투구, 투구푸스, 푸테라 은근히 많이 나왔어요. 프리저 있고, 베이리프가 없었으니까 진화하고, <laughs> 메가니움 체크 하면서 저도 지금 뭐뭐가 있는지 잘 몰라서 하면서 체크할게요. <laughs> 부케인, 리아코, 엘리게이, 장크. 장크 요즘 하이퍼리그에서 조금 나오죠. 예. 토게피는 있는데, 아, 요거 그냥 여기서 체크하고 갈게요. 피추 있죠? 피추 있고, 이렇게 하고 B 하나, 하나 있네요. 그냥 다 진화하죠, 여러분. 에라 모르겠다. 오늘은 진화쇼다. 가자. 예, 쇼타임. 저도 이루치 얘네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만드는 거죠 뭐. 요거 세트 완성. 요 세트 완성했고, 네이티, 네이티오 다 있습니다. 메리프, 예, 다 있어요. 보송송 전룡까지 다 있고, 루리리는, 아, 사랑의 열매 둘 다 있어요. 이따 보실 거예요. 꼬지지 이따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팜, 예, 그리고 왕자리는 확실하게 진화해 놓은 게 있고요. 아, 헤루미를 안 만들었네. 음, 그렇구만. 하나 진화하죠 뭐. 체크. 헤루미 진화를 했으니까 하나 추가. 글라이온 색깔 이쁘죠? 네, 글라이온. 블루 그랑블루 있고요. 단단지 있고, 핫삼 있었죠? 체크해놨고, 포푸니, 포푸니라 이미 다 만들어놨습니다. 꾸꾸리들 다 있고, 딜리버드 크리스마스 한정이죠. 무장조 두 마리 있고, 델빌 해가 요것도 막 일상까지 가가지고 잡으려고 했지만 못 잡았지만 나중에 얻었고요. 노라키는 특이한 게 얘는 장식만 있어요. <laughs> 일반 노라키 이루치 없어요. 뽀뽀라, 뽀라, 예, 뽀뽀라 하나만 체크하고 내려올게요. 마급이 있죠? 마급이 아까 체크했고, 라이코 있죠? 엔테이 있죠? 스이쿤 있고요. 스이쿤은 심지어 백일호치 있죠. 크, 멋지지 않습니까? 수장님이 여기다가 이름 받겠다고 <laughs> 여기 후원을 생방송 중에 이십 몇만 원을 쓰셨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이 친구는 아직도 하트 수장 하트 수장이 있고요. 에버라스, 데기라스, 마기라스 다 있고, 루기아 있고, 나무 쪽도 다 있고, 아차모, 영치코, 번치코 다 있고, 예, 물짱이, 늪짱이, 대짱이 다 있고요. 포차나, 그라에나, 지그재구리, 직구리 다 있죠? 그리고 야, 요, 요게 있어요. 일반 개무소는 저 하나도 없는데 요거 하나 있어요. 야핫. 자, 그리고 요 친구인데 이것도 할 얘기가 있죠. 두 번째 백일호치입니다. 우박을 생방송 중에 두 번 때려 맞아야 잡을 수 있는 이로치였어요. 그리고 랄토스는 커뮤했으니까, 예, 당연히 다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게을로, 갈바로, 게을킹 다 있죠. 마크탕, 어우 이거 아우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마크탕 영상 하나 있었고요. 깜깜이도 사실 진짜 힘들었는데 넘어가죠. 예, 그러죠. 아, 루리리가 두 마리네. 마릴까진 있는 걸로. 그리고 가보리, 갱도라, 보스로라, 요가랑 요가레. 아, 이거 제가 공개한 적 없는데 여러분들 이거 개체값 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답은 구십팔이었습니다. 그리고 썬더라이 요거 부산 갔다가 잡았습니다. 플러시 마이농 있구요. 아, 요 꼬몽울도 있으니까 그냥 일단 체크해 놓을게요. 네. 샤프니아, 고래왕자, 고래왕 다 있고, 피그점프는 얼마 전에 또 이벤트를 했었죠. 그리고 요거 스핀다인데 제가 두 개가 있거든요. 톱치랑 비브라바, 플라이곤 다 있고요. 짱고 있고요. 루나톤 있고 세비폰 없어요. 릴링이랑 릴리오 있고, 예, 솔록이 도망갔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이름이 살았다예요. 살았다! 그날 도망갔었는데 영상 찍었었죠. 펑 도망가. 이로치도 도망가요, 여러분. 이로치 도망갑니다. 아노딥스, 아말도 있고, 빈티나, 밀로틱 있고요. 페스퐁 있고, 어둠 대신 요것도 잡겠다고 눈 맞으면서 엄청 고생했지. 생 눈꼬마네. 예, 오늘은 제가 지금 뭐 하는 거냐면은 제 계정 구경이에요, 여러분. 제 계정 구경. 진주몽도 뭐 맞으면서 했었던 기억이 어렴풋이 있는 것 같은데, 진주몽, 헌테일, 예, 분홍장이까지 다 있고요. 사랑동이 두 마리, 아공이, 쉘곤, 보만다, 그리고 메탕, 메탕구, 메타그로스, 그리고 레지락, 레지아이스, 레지스틸이 없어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까지 봤는데 레지아이스까지 봤거든요. 잠깐, 잠깐, 급해, 급해, 급해. 특교, 특교, 특교. 아이씨, 아무거나 해. <laughs> 모르겠다. 시간이 없어요. 아, 영시 됐어. 아, 키, 스틸을 옮겨야 되는데 어느 계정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할게요. 여기 라티 둘 다 있죠? 네, 라티는 둘 다 있고, 가이오가 있죠. 그리고 그란돈 있죠. 모부기 하나 진화 안 했네. 이렇게 찾으면서 하는 거죠. 불꽃숭이도 진화 안 했네. 아, 왔구나. 아, 이 도감 등록. 아씨, 도감 등록. 야, 역시 도감 등록은 이로치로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렌트라. <laughs> 렌트라 하나 만들었고 하나만 더 진화할게요. 흔들 흔들풍손은 좀 웃겨요. 흔들풍손 약간 웃긴데 한번 도망갔어요. 사진 찍다가. 생방에서 나왔다고 좋아하다가 에러났어. 저와 같은 실수를 여러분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무조건 잡은 다음에 사진 찍기. 요즘 에이알로 사진 찍을 수 있으니까. 이어롭 있고 아까 있었던 예, 애들 체크 다 했죠. 그리고 사랑의 열매 아까 체크했죠. 있죠. 포푸니라 있고 네론벨트 있고 거대코뿌리 아까 체크했죠. 마그마본도 체크했고 토게키스 거기다 히드런 하나 있고 기라티나 있고 크레세리아 있고 치라미 치라치노 있고 멜탄 멜메탈 있고 기기 기어르 하나 끝입니다. 끝인데 발챙인데 수륙챙이가 없네요. 아무거나 지나면 되죠. 네, 발챙이 수륙챙이 되었고 어, 피추 이로치도 그냥 피추만 하나 나오고 끝이었고 구구는 하나 더 만들 수 있, 피존까지만 진화하는 걸로. 보시면은 없는 거죠. 되게 많아요. 엄청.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여러분 이제 사이트를 이렇게 체크가 끝났잖아요. 맨 위로 올리면은 현재까지 나와 있는 이로치가 뭐 사백 마리가 좀 넘나봐요. 종류가. 네, 그 중에 제가 있는 게 이백팔십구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풀강한 건 따로 볼 수 없고 그냥 씨피순으로 봐주세요. 씨피순으로. 아직 풀강 안 한 게 제가 되게 많아요. 모래는 좀 있는데, 그러니까 모래와 사탕은 있어서 뭐 맘먹으면 할 수 있는데 고개체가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렇게까지 많이 풀강이 되어 있지는 않은데 뭐 대충 예, 이렇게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사별 한번 쳐볼게요. 개체값 백 퍼센트 몇 마리에요? 이 질문도 엄청 많이 받으니까 일단 위에 한 줄 깔끔하죠? 사일일오로 세 개 쪼로롱 있고요. 마기라스 여섯 마리 둥 한 세트 있고, 이렇게 보면은 조금 애매하니까 씨피 순위 일단 씨피 순으로 한번 보고요. 이거를 그걸로 볼게요. 도감순으로 한번 더 볼게요. 이상의 꽃 백이 이만큼 있어요. 그리고 어, 리자몽 백 하나 있고요. 거북왕 백 있고, 꼬렛 백두 마리 있고, 그죠? 피카츄도 백두 마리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백은 또 이런 식으로 방송하다 보면 여러분들께서 괴력몬 raid 보이는데 괴력몬 raid 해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안 해도 되겠죠. 이 정도면 안 해도 돼. 이게 다 백이에요. 안 해도 되잖아. <laughs> 근데 꼬마돌, 예, 꼬마돌 이렇게 있고. 아, 백이 왜 많냐? 어, 일단은 알에서 나온 것도 많아요. 이따 알도 한번 쳐봐 드릴게요. 예전에는 지도맵이 있었어요. 지도에서 뜨면은 그냥 막 달려가는 거예요. 뭐 버스를 타든 택시를 타든 자, 자전거를 타든 해가지고 잡는 건 잡고 못 잡는 건 어쩔 수 없고. 어, 요거는 좀 오해하실 수 있는데 캔카. 캔카가 우리나라에 풀린 적이 있어요. 이벤트로. 그때 우리나라에서 잡은 겁니다. 뭐 갸라도스 백, 이브이 백도 꽤 많죠. 잠만보 백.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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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있어요. 대충 이런 식으로 백들이 주르륵 쭉 한번 내린 다음에 이거 한번 쳐볼게요.
저는 백일호치 두 마리 있습니다. 부화 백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알에서 나온 애들이에요. 알에서 나온 백이 마흔하나예요. 많죠? 딥상어동도 백이 알에서 두 개 나왔어요. 와, 백 잘 나와. 그죠? 어, 이 백 잘 나와. 아, 하나는 교환이구나. 죄송해요. 뭐 또 궁금하신 거 있나요? 제 계정에 대해서. 아, 아까 그거다. 해방. 해방한 pokemon 제가 백삼십구 마리인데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브이피 대부분 다 피브이피용이죠. 이게 사실 피브이피 하려고 해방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뭐 이것저것 좀 되어 있, 있기는 해요. 토게키스는 리그별로 다 있죠. 슈퍼, 하이퍼, 마스터. 일단 모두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laughs> 갑자기 마무리. <laughs>